자, 안녕하세요. 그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그 미리 캔버스를 이용한, 미리 캔버스를 이용한 카드뉴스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 해요. 이 카드뉴스를 만들려고 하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혹시나 캡처를 하는 모습들이 나올 건데, 그건 제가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블로그 포스팅을 위한 사진 촬영도 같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좌측 메뉴에 보시면 템플릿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카드뉴스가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뉴스에 가면은 여기 보시면 다양한 템플릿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 템플릿 중에서 원하시는 템플릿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그 다음에 폰트, 그 다음에 분위기 같은 거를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저작권에 관련된 카드뉴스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좀 교육에 관련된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템플릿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눌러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원하는 템플릿을 통해서 선택이 됐다면 덮어쓰기라는 기능을 통해서 일단 덮어쓸 거예요. 덮어쓰게 되면, 자, 일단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어진 기본 템플릿이 일단 적용이 되신 거를 볼 수 있어요. 요걸 내가 수정을 할 겁니다. 수정을 할 거예요. 자, 오늘 제가 할 거는, 어, 미리 캔버스, 캔버스, 카드 뉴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글씨를 바꿔주는 게 첫 번째겠죠. 첫 번째고, 이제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제 템플릿을 만들 건데, 이 기존 템플릿을 그냥 이용해도 되는데, 저는 이 템플릿을 좀 변형을 할 거예요. 변형을 할 거라서, 어, 자, 이런 식으로 할 건데, 글씨가 너무 크죠? 그러면 이쪽 가서, 어, 글씨를 클릭한 상태에서 폰트를, 어, 바꿔줄 거예요. 삼십, 사십, 육십, 사십팔. 어, 자기 마음대로. 음. 이게 밑으로 내려온 이유는 요거 템플릿 레이아웃이 너무 작아서 그래요. 요렇게 해줄게요. 미리캔버스 저작권은 어, 요거 쓰고 싶은데 그러면 요거는 그냥 써 이렇게 이렇게 써야겠다. 쭉, 쭉. <laughs> 이게 아, 애기랑 놀다 보면요, 이 그냥 해도 될 거를 이렇게 소리를 내게 돼요. 그냥 쭉쭉 이렇게 쭉쭉쭉쭉 이런 식으로. <laughs> 자, 자, 보시면 좀 어색하죠? 그러면 요거를 글씨 뒤에 글씨를 클릭하고 순서를 통해서 맨 앞으로 빼주시면 이렇게 뿅 하고 관련된 내용이 올라오고요. 이렇게 쭉 올려주자. 음, 요거는 나중에 써먹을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옆에 킵해두고, 이 글씨체 F인데 요 글씨체 이렇게 가야겠다. 자, 이렇게. 아이고, 이게 그 한번 이제 한번 이제 그 세팅을 해놓으면 요거를 계속 우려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진행할 거고, 요거 센터 맞춰주고, 음, 센터 맞춰주고, 이렇게. 참고로 클릭한 상태에서 키보드 눌러줘서 키보드로 움직일 수 있어요. 미세한 거는 키보드로 움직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템플릿을 복제, 복제할 수 있어서 복제를 눌러줄게요. 복제를 눌러서 이제 계속 이제 지금 썼던 내용을 계속 써먹을 거예요. 자, 이제 뭘 할 거냐, 이제 뭘 할 거냐, 카드 뉴스를 만들어야겠죠. 카드 뉴스를 만들 건데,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큐 앤 에이가 되는데, 이 디자인이 생각보다 예쁘진 않아요. 그러면 카드 뉴스를 예쁘게 만들 거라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어, 일단은 먼저 해야 될 거는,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어진 상품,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음, 더 크게 해야겠다. 쭉, 쭉. <laughs> 음, 큐. 자, 어, 나 이거 무슨 꼭 그거 같지 않아요? 음, 카드뉴스 같은 거 만드실 때는 그 레이아웃을 잡는 게 좀 중요하긴 해서 글씨 포인트를 더 크게 해야겠다. 필요한 건 지우고, 그 다음에 얘도 좀 내리자. 아, 너무 답답한데, 너무 깝깝한데 더 줄여야 되나? 그럼 너무 또 소제목 같지가 않은데.
됐어. 이때 일단은 템플 하나 만들었다 보시면 돼요. 일단 완료가 됐다 보시면 되고요. 자, 중간중간에 저장을 눌러서, 좀 저장을 눌러서 이제 저장해 주시면 훨씬 더 베스트긴 합니다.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자, 뭘 할 거냐면은, 그, 글씨를, 아이고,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 정리를 할 거고. 보자, 보자. 너무 답답하죠. 글씨가 다닥다닥 붙어있네. 여기 글자 조정 눌러서 행간, 행간 길이 조금 더 자간 살짝 이렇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글씨 크기가 너무 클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이십, 이십이, 이십. 음. 사실 이십으로만 봐도 충분히 크게 볼 수 있어서, 음, 음, 자, 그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에이, 귀찮다. 이렇게 하지 말고 업로드하거나 판매하는 것은 안 돼요 라는 것을, 어, 배경색으로 넣자. 배경색으로 이렇게 넣어주셔도, 참고로 미리캔버스는, 어, 뭐 어려운 내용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어.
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디, 만들어 보는 거예요. 쭉쭉쭉쭉 만들어 보고, 이제 또 디자인 복사해서 또 내용 바꿔주고, 바꿔주고, 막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음, 그 보시면 깔끔하죠? 어, 깔끔하게 잘하고 있네요. 어, 이렇게 만들어주고, 음, 직접 카드뉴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쭈쭈쭈쭈, 쭈쭈쭈, 하나, 둘, 두 개 했고, 여기 세 개. 자, 카드뉴스를 만든다는 것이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아요. 어, 요새는 이렇게 미리캔버스 같이 그 좋은 사이트들이 너무 많이 생겼더라고요. 음, 근데 저작권이 거의 없구나. 되게 신기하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카드 뉴스를 만들어줄 거예요. 물론 이제 캡처를 해서 올릴 수도 있는데, 이 캡처를 해서, 캡처를 해서 이제 하면 생각보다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렇게 계속 복사, 복사, 복사 해가지고요. 하나 계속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죠. 음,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음.
막 그렇게 어렵지 않죠. 생각보다 카드뉴스 만드는 게 되게 복잡할 줄 알았는데, 이게 하나 이제 맨 처음에 틀을 잡는 게, 맨 처음에 그 틀을 잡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틀 잡는 것만 이제 해결을 하면 뭐 어려운 부분은 없죠. 어라? 여기 아닌데? 사용해도 되나요? 사용. 음. 어, 폰트도 뭐 다 저작권 없이 사용 가능하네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었다는 가정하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그 폰트 같은 걸 뭐 다운을 받아서 뭐 별개로 쓴다거나 디자인 따서 쓴다 이런 거는 이제 안 되는 부분들이 있네요. 어, 그래서 이 대신에 저작권 부-, 부분들은 굉장히 조심해서 봐야 돼요. 특히 기업이나 일반인 모두. 어. 요거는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이 단일 디자인 요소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렇게 만들어 쓰는 건 상관이 없는데 요거 하나, 요렇게 요거 하나만 따가지고 요거를 다른 데다 이제 쓰는 거, 그런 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카드 뉴스라고 하는 거는 쓰는 이유가 좀 더 깔끔하기 위해서, 어, 깔끔하게, 깔끔하게, 음, 이런 식으로 만들기 위함이죠.
아이고, 봅시다. 봅시다. 음, 그래서 저작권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로고 파일을 만들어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미리, 이렇게 미리캔버스를 이용해서 카드 뉴스를 만들면서도 제가 저작권 관련된 내용들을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폰트나 이런 부분들, 폰트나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되는데, 결론은 미리캔버스에서 만들었다고 하시면 큰 문제는 되진 않는데, 요거를 이제 배포라고 하죠. 파일 자체를 배포한다거나 이런 거는 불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중요한 내용도 있구나. 중요한 내용은 적어놓자. 중요한 내용은 자, 됐나? 일단 한번 볼게요. 제가 영상 찍으면서 말을 하면서 한 거기 때문에, 어, 혹시나 제가 실수한 건 없는지, 어, 볼게요. 어, 자, 다 된 것 같네요. 다 된 것 같습니다. 음, 다 됐네요. 다 된 것 같고요. 일단 피-, 불필요한 것들은 지워보자고요. 어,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좀 심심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음, 괜찮을까? 안 심심해 보이나요? 나는 이게 비어 보이지. 이게 그런 느낌일 수도 있어. 취향일 수도 있어. 나중에 비어 보이면 뭐 이렇게 집어넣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도 뭐 다 된 것 같네요. 된 것 같네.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여기까지 하죠. 예. 여기까지 합시다. 자, 그럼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는 이제 뭐 요소나 뭐 이런 부분 다 체크하셨다면은 이런 거, 뭐 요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뭘 할 거냐면 저장을 해야 되는데, 저장 버튼이 쭈쭈쭈쭈쭈 이렇게 봅시다. 자, 참고로 저장은 미리미리 해두셔야 돼요. 얘는 무료 프로그램이라, 무료 이제 사이트라서 자동 저장은 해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장 꼭 해주셔야 되고, 이 다운로드 받으실 때도 보시면은 이 피엔지 투명한 배경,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고해상도 다운로드 하시면 되시고, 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어, 원하시는, 원하시는 것만 또 저장을 할 수 있어요. 이거 캡처해야 되는데, 캡처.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저장까지 하면, 어, 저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자, 어렵지 않죠? 제가 되게 열심히 해드렸는데, 되게 열심히 했는데. 자, 그러면 이상으로 카드뉴스 만들기 이야기와 저작권 이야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